안녕하세요. 데저트이글입니다. 2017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와캐스트 영상을 기다리시는 많은 와우저분들께 또 오랜만에 또 영상을 하나 선물하겠습니다. 와우 닌자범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네, 실제로 닌자를 했던 유저들이 어떤 이유로 왜 했는지, 그리고 그들에게 전화를 걸어봐가지고 이제 한번 죄책감을 느끼고 있는지, 그 당시 어떤 상황에 어떤 배경으로 왜 그런 일을 했는지, 닌자란 말을 처음 만든 길드가 바로 제가 있던 이제 이 길드 아니겠습니까? 네, 울티마 온라인 시절 때부터 닌자란 단어를 쓰고 다니면서 외치고 다녔죠. 물론 우론 때는 닌자란 말이 그런 의미는 아니었는데, 와우에서는 아이템을 파티원과 혹은 공대원과의 합의 없이 처먹는 도둑질 같은 야만 행위를 닌자라고 했죠. 요걸 하면은 거의 이제 커뮤니티에 이제 아이디가 올라오고 매장을 당했었는데, 그런 매장당하는 짓을 저질렀던 많은 분들, 오늘은 이 영상에서 4명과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네, 전화 연결이 쉽지 않은 분들이라서 몇몇 분들은 또 외국에 있는 분, 그리고 인터뷰가 끝나고 나서 유튜브에 올릴 거면은 제발 비밀로 해달라, 올리지 말아달라 하셔가지고 쓸 수 없는 영상들까지 좀 빼고 나니까 한 4-5명 정도 추려졌습니다. 자, 한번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뭐,
자, 안녕하세요. 데저트이글입니다. 네, 이 길드의 재판님 맞으십니까?
예, 예.
아, 예, 지금은 와우를 안 하시고 계시죠?
예, 예.
예, 그때 이제 지금 와우 하시면서 닌자를 몇 번 하셨었는데,
예.
예, 이제 그때 이야기 좀 들어보려고요. 네.
그냥 그때 기억에 남는 게 아무래도 처음 만렙 찍고 진짜 모르는 사람들 쫄래쫄래 쫓아가가지고 그때 아픔의 반지하고 내가 그리고 그때 방패도 하나 먹었는데 그때 만렙 방패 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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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족 굴절방패 아닌가요, 혹시?
그건가? 하여튼 방패하고 두 개가 떴는데 한 명이 아픔의 반지를 그것만 먹으면 이제 졸업한다고 이제 12번인가 거기 갔다고 해가지고
네. 네. 아, 12번 갔다 해서요?
그러니까 이제 그 말을 들으니까 내가 여기를 그러면은 한 그 정도를 가야지 이제 이걸 먹을 수 있나?
아.
그냥 그런 생각이 확 드니까 아 그냥 이거 한 번 먹고 다시 안 오면 되겠다.
<laughs>
쿨하게 쿨가이.
그래서 먹고 나서 어떤 불이익이 있었습니까?
일단 플레이포럼에 글이 올라왔잖아요.
아, 근데 뭐 그냥 깔끔하게 인정하고 그냥 먹고 싶어가지고 먹었다고.
아, 네. 그 이후로는 닌자 하신 적이 없고요.
아니 근데 그때
와우 하면서.
데저트 이글님도 아시겠지만은 그때 그 뭐였지? 그 검은바위 나락인가?
검은바위 나락, 네.
거기에 그 왕이 주는 거 있잖아요. 그때
타우리산. 무쇠폭군? 아, 무쇠폭군도 닌자 하시지 않았나요?
아, 무쇠폭군. 그러니까 <laughs> 그게 그게 아즈샤라 맨 처음 떴을 때 그냥 아는 분들하고 갔는데 그때는 아는 분들하고 이제 간 거고, 근데 갔는데 이제 그게 나와가지고,
예. 네. 아, 아는 사람 지인 팟으로 갔는데도 닌자를 했습니까?
아니 근데 좀 이게 애매한 게 이제 그게 나와가지고 이제 굴렀는데 져가지고 일단 먹었거든요.
네. 네네.
그냥 먹고 나니까 이제 그 1등 했던 사람이 <laughs> 내가 죽자마자 아, 그냥 재파님 드세요.
아, 그거는 약간 좀 닌자가 아니네요.
그냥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합의해가지고 먹은 거네요. 네.
아니 일단 먹은 다음에.
먹은 다음에.
그러니까 내가 <laughs> 주사위 주고 일단 딱 먹으니까 아는 사람이 분위기 묘해지기 전에 그냥 자기가 양보한 거라고.
아. 아.
뭐 사전에 양보는 없었는데.
자, 이것만 물어보겠습니다. 재파님, 닌자 했을 때 죄책감이 있었습니까?
아니 전혀.
<laughs> 예, 과연.
아니 근데 내가 그때 예전에 닌자하고
예.
그때 같이 갔던 분 중에 분 호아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네.
내가 그 사람하고 같이 게임한 적이 없는데 나중에 내가 제대하고 다시 와우 시작할 때 갑자기 막 욕김말이 와, 그러니까 욕 뒷말이 와가지고,
네. 그걸 다 기억하고 있었구나. 2년이 지났는데도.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이 이제 기억하고 나는 몰랐는데 그래가지고 그분이 마포 가신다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한 잔 먹고 온 적이 있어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가가지고 너 왜 그걸 그때 왜 먹었냐고.
재파님과의 인터뷰 정리해보면은 죄책감은 없었고, 예, 그냥 12번 돌아야 먹기 싫어서 그냥 먹었다.
네.
네. 그 이후로도 와우를 잘했다. 네. 거의 어디까지 하셨죠?
그리고 그 이후로도 짧게 짧게 닌자 몇 번씩 했는데
네. 예. <laughs> 아, 진짜요?
그냥 아니 먹고 싶으니까 빨리빨리 먹어야지. 던전 가기 싫은데 나는 PVP 할 건데.
아, 빨리빨리 먹어야 되니까. 예.
아니 PVP만 할 거니까 나는 던전 가는 거 싫으니까.
네.
그러니까 일단은 먹고 째면 돼.
아, 네. 명쾌하고 솔직한 답변 감사드립니다. 네. 끝으로 이제 앞으로 이제 지금의 닌자범과 앞으로의 와우 닌자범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선배로서.
아, 좀 닌자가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없으니까 <laughs> 게임이 더 재미없어진 것 같아.
예. 이분은 실제 직업이 건물주신데, 게임에선 이렇게 남의 아이템을 도둑질하는 그런 플레이어였습니다. 재판님 감사드리고요.
아니, 그 뭐 잘못됐나? 그냥 짓는 건데.
아, 예. 지금 채팅창에 인성 논란이, 네. 네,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울티마 온라인은 루팅하는 거 상관없단 말이야.
그렇죠. 네. 예.
나 그냥 울티마 하듯이 그냥 한 거지. 아니, 뭐 주인이 따로 있어?
게임의 템은 주인이 없다. 네.
아니, 당연하지.
네. 네, 뭐, 그것도 뭐 일리가 있는 말 같습니다.
아니, 그게 뭐 도덕적으로 잘못됐나.
네.
그냥 죽고 뭐, 걔네하고 같이 안 가면 되잖아. 딴 애들하고 가면 되잖아.
뭐가 잘한 일이냐고 저렇게 말하냐. 다들 고생해서 게임하는데 라고 하신 분이 있습니다.
아, 나도 고생해, 나도. 나도 현금 지불하고 게임하는 거지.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아니, 무슨 유료 게임 혼자 해? 나도 하지.
줍는 게 임자 맞다고 동조하시는 분, 네.
어, 맞지.
그런 분도 있어요. 네. 네.
죽는 게 인자지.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난 잘못한 거 없어.
다른 분들 인터뷰랑 짬뽕으로 만들어서, 네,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지금 뭐 하시나요?
어? 나 지금 컴퓨터 켜고 롤이나 할까?
지금 뭐 하세요? 알겠습니다. 롤 등급이 어떻게 되시죠?
골드요.
예, 수고하십시오.
골드 5 0점.
<laughs> 이길대 재파님이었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이길드의 그 쿠조님을 전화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데저트이글입니다.
여보세요? 너 존댓말해. 방송이야?
네, 이거 저 뭐 하나 찍고 있는데요. 제가 그 이제 공소시효가 지났지만 그 와우의 이길드의 전사셨죠?
아, 예, 예. 네, 맞습니다.
네네. 그때 그 닌자를 그때 하셔가지고, 네, 매장을 당하셨던 분 중에 하나인데, 네.
아, 예, 예.
예, 뭐 인정하십니까? 그때 그랬던 사실들?
아, 이게 일단은 먼저 이제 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뭐 와우저도 계시고 뭐 아지샤라에서 게임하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예, 일단은 굉장히 송구스럽게 생각하며 예, 사죄드립니다.
<laughs> 아, 송구스럽게. 네. 아, 본인이 닌자했던 아이템들이 뭔가요?
<laughs> 네.
네.
아, 일단은 그때는 뭐 그 뭐야 그 화심 레이드 열리기 전이었거든요.
아, 화산 심장부 레이드가 나오기 전. 네.
예, 예, 그쵸. 완전 와우 극도한테 그 검은 바위 첨탑 상층이 이제 최고 난이도의 던전이었던 시절.
그죠? 네.
네, 그때 이제 그 첨탑 보스 그 드라카스인가요?
드라키사스.
예, 그 녀석이 주는 이제 판금.
예, 구름지기 바지를 제가 이제 닌자를 하고,
아, 에픽 바지. 그 당시에 에픽은 진짜 에픽이었잖아요. 보라색 아이템.
그쵸. 그 당시에 그 보라색이 일단은 능력치나 성능 면에서는 뭐 모르겠으나 그 당시에 그냥 보라색인 거 하나만으로도 굉장했던 시절이었죠.
<clears throat> 아, 예. 그 당시, 그때 왜 닌자 한 겁니까? 궁금합니다. 왜 닌자 했습니까?
아, 예, 일단은 닌자를 해서 이를 외치고 싶었던 게 이제 첫 번째고요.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는 뭐 그냥 개인 뭐 자기 변호일 수도 있는데 그때 파티원 5명 파티원이었잖아요. 그때 클래스 판금을 낄 수 있는 클래스가 저밖에 없었기 때문에 예, 저는 당연한 듯이 예, 먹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아, 판금 착용이 본인밖에 없었으면은, 근데 왜 이게 닌자가 된 거죠? 네.
아무래도 이제 그 당시에 에픽이 너무 귀했기 때문에 그런 룰이 없었죠.
아, 그 찾기였나요, 그게?
예, 애초에 그냥 그런 룰이 그 당시에는 또 그런 룰 자체가 없었죠.
아, 찾기였어요, 그게 찾기?
예, 그거 찾기 맞습니다.
아, 찾기였으면은 올주 모두가 주사위 굴릴 수 있기 때문에 뭐 선입이나 이런 팟이 아니었기 때문에 닌자 맞네요, 이거는.
예, 예, 그쵸, 그쵸.
네.
예, 예, 그래서 제가 일단은 주사위가 뜨긴 떴는데 제가 일단은 <laughs> 파티원들을 진정시키고
네. 네.
예, 그런 다음에 주사위를 취소하게 시킨 다음에 예, 제가 파티장이었기 때문에
네. 아, 먹고 그 다음에 그 뭐 귀환하면서 뭐 어떤 게 뭐 이 외치면서 그 귀환 탔나요?
네, 일단은 조금 먹은 다음에 죄책감은 조금 들어가지고 일단은 5초간 가만히 있다가 그다음에 슬래시 Y E E 느낌표 하나를 외치고 그런 다음에 빨간색 채팅창에 빨간색으로 E가 외치는 걸 보고
네. 네. 상당히 자세히 기억하시네요, 그거를.
예, 일단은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도 하려 그랬는데 예, 아무래도 아지샤라 와우 역사계에 또 한 줄을 장식했기 때문에
네. 예. 네. 그러고서 그 캐릭터를 다른 걸 키워서 다른 그 캐릭터로는 게임을 못하니까 다른 캐릭터로 레이드를 뛰고 이러셨던 기억이 납니다. 타우렌으로 바꾸셔서.
예, 그쵸, 그쵸. 그리고
<laughs> 그 이후로는 닌자 같은 거 한 적 없고요?
어차피 이제 과거 일이니까 제가 이제 다 내려놓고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 이후로는 제가 이제 핵을 사용해서
네. 아, 핵을 사용해서요.
<laughs> 예, 핵을 사용해서 이제 화산심장 레이드도 이제 혼자 돌고
아, 스피드 핵도 쓰고.
예, 스피드 핵 그리고 땅굴 핵, 뭐 공중부양핵, 예, 뭐 핵이란 핵은 뭐 어차피 닌자 범인 범죄자이기 때문에 그 언데드 전사는
아, 이미 버린 몸이니까 그냥 이제
예, 이미 범죄를 저지르고 이제 빨간 줄이 이미 남아있는 그 도망자 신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예, 와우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핵이란 핵은 다 사용해 본 상태에서
아, 네, 앞으로 자라나는 그 와우 닌자범들에게, 아, 지금은 요새는 닌자가 많이 없거든요. 막 GM이 아이템도 다시 뺏어서 돌려주고.
예.
네. 근데 이분이 지금 전화하시는 분이 실제로 지금 게임 개발자예요. 네. 온라인 게임 만드는 사람입니다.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와우 할 때 닌자 했던 게 도움이 좀 되나요? 예.
와우로 닌자 했던 게 도움이 되는 건 아니고요.
네.
그냥 아니 뭐 그런 추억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제 뭐 저는 좀 그런 규칙에 관해서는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인데 아무래도
아, 근데 계속 지금 인터뷰 하시는 분들이 전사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laughs>
아까 전에 며칠 전에 인터뷰 하셨던 분은 그냥 먹고 싶어서 먹었고, 예.
예. 아, 그분 이름,
기다리기 싫고 지금 나온 거 바로 먹고 싶어서 먹었다고 아주 솔직하게 말씀하셨어요. 네.
그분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
그 ZEPA, 예.
<laughs> 아, 제파.
네. 네, 네.
<laughs> 또 없었나요?
네.
전 한 명 더 있었을 텐데.
워지미는 지금 인터뷰를 좀 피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 워지비 그분도, 예, 저랑 같이 이제 닌자를 한 후에, 예, 이제 같이 이제 핵을 사용한 범법자로서, 예, 같이 핵을 사용한 범법자로서,
네. 같이 핵을 썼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우리 지금 나라가 어지러운 시기에 그 죄 지은 사람들이 이렇게 솔직하게 고백을 해야 될 텐데, 네, 이런 솔직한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예, 예, 예.
네.
네네네.
유튜브에 재밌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얼굴과 이름은 보호하겠습니다, 제가. 예.
아이, 감사합니다.
네.
아, 뭐, 그때 이 방송을 보고 계신 그때 파티원 분이 계시다면은, 예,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리면,
네. 네. 아, 아마 안 볼 거예요. 네, 안 볼 거니까.
<laughs> 예, 그러겠죠, 뭐.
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네.
자, 이길드의 쿠조님이었습니다. 네, 닌자란 말이 EE길드 때문에 나온 말이죠. 네. 공소시효가 지났기 때문에 이렇게 편하게 인터뷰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냥 먹고 싶어서 먹었다, 뭐 이거 같습니다. 네. 다음 인터뷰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지금 녹화 눌렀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이 길드의 그 워지미님 맞으십니까?
아, 예, 맞으세요.
아, 이제 어렵게 통화가 됐는데 지금 해외에 계시다고요?
예, 해외에서 지금 돈 벌고 있어요.
아, 지금 어디로 가셨나요? 최순실이 있는 그 정유라 있는 독일인가요?
아, 호주예요, 호주.
호주, 아, 캥거루국.
예, 예,
아, 예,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예, 저기 원래 사석에서는 반말하는데 우리 저희 유튜브에 올릴 거라서 <laughs> 제가 이게 이 길드의 그 닌자범들 인터뷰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마지막 막보스, 네, 큐티, 아, 워지미님, 네, 예, 예, 태풍 닌자 사건에 대해서 지금 댓글이 많이 달려가지고 그 와캐스트 컨텐츠에 이제 많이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예.
아, 태풍이요?
예, 절반 정도는 그냥 태풍 닌자범으로 기억하고 있고, 절반 정도는 그의 워지미가 유일하게 먹을 사람이었는데 좀 억울하다, 이거는. 예, 본인이 한번 이야기 좀 해주시죠.
예.
어떤 상황이었는지.
아, 잡으러 갔을 때, 밤새가지고 잡았어요.
예, 예.
제가 그냥 10시간 걸려가지고.
아, 그쵸. 필드보스 몹이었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용계가 이제, 그때 길마가 용계였는데, 용계가 물어보더라고요.
예.
저거 먹을 거냐고, 닌자 할 거냐고.
그 용계는 자기가 차지도 못하잖아요, 그거.
네, 그래가지고,
왜 물어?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할까 이러고 있는데, 이제 잡았어요.
지가 차지, 예.
그걸 결국에 월라들이랑 싸우다가 잡았는데, 뭐, 일단 뭐 먹은 이유는, 먹고 싶으니까 먹었지, 내가.
네. 네.
<laughs> 뭐 다른 이유가 있어요.
그게 제가 듣기로는 58레벨 사냥꾼이 입찰해가지고 개빡쳐가지고 닌자 했다는데.
내가 먹고 싶으니까 먹었지. 근데 이제 닌자를 하기 전에. 그니까 내가 짱 먹어야 되는데, 이제 용계가 이제 딱 잡고 나서 이제, 아, 이거 어제미 주죠.
예.
뭐 이러고 있는데,
예, 예.
58레벨이 아니라 53레벨짜리 전사가, 저도 같이 잡았는데요.
아, 이건
이러는 거야.
미친 새끼네. 그 지가 차지도 못하잖아요, 그거는.
열이 받아 안 받아. 아, 미쳤죠. 그래서 바로 먹었지, 그냥 내가.
아, 그러니까 그 원래 같았으면은 그냥 주사위로 해가지고 2분의 1인데 못 먹으면은 족같잖아요. 그죠? 예.
예, 그쵸, 그거. 먹고 싶어서 먹었어요, 그냥.
근데 사실 이거는 이 그 사정을 들어보면은 그냥 납득할 만한 일인데 우리가 이 길드를 달고 있어가지고 되게 이미지가 안 좋아진 거죠. 그죠? 네.
그쵸. 정당하게 먹은 거죠, 어떻게 보면은.
예. 그 이후에는 또 닌자 같은 걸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네.
아, 그 이후에는 뭐 닌자는 안 해봤어요. 닌자 할 만한 팀이 나온 적이 없어가지고.
네네.
네, 그 이후로는 뭐 레이드 같은 데도 못 가고 하니까 뭐 닌자 할 게 없었지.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군대 가시기 전에 이제 핵을 써가지고 쿠조도 이제 아까 고백을 했거든요. 이제 공중부양핵, 땅굴핵, 예, 스피드핵 다 써가지고 <laughs> 이제 네.
저도 다 해봤어요, 그거.
예.
그래가지고 화산 심장부에 가가지고 레이드를 못 가니까 예, 한번 잡아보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땅굴 파가지고 이제 잡았지.
예. 그 이후로는 이제 그 아이디를 이제 큐티지미로 바꾸시고 나중에 이제 투기장에 집중하시면서 시즌검도 찍고, 네, 이렇게 이제 정상적인 유저로 살았는데 뭐 공소시효가 딱 지났습니다.
정지 먹고 군대 갔다 왔어.
올해 이제 십몇 년 지나가지고, 네, 특집으로, 예, 뭐 이제 아무튼 이제 감사드리고요.
아, 지났네, 이제.
네, 그 닌자범 앞으로, 그러니까 닌자는 뭡니까?
예.
네, 마지막 영상이거든요 이게. 네, 마지막 하이라이트라서, 네, 막보스시라서, 네, 네.
예. 예.
뭐라고요?
와우의 닌자는 뭡니까? 저희 그 이 길드에서 나온 말이잖아요, 그게. 네.
아, 닌자.
네네.
닌자는 이가 닌자죠?
네네. 아, 이가 닌자다. 네.
예, 그쵸.
저 같은 경우 닌자를 해본 적은 없고 당해본 적은 있어요. 시라소니한테 그 공포갑바 닌자 당한 그 딱 저는 닌자를 안 했었거든요.
아유, 빡쳤겠네, 그거.
예. 아, 예. 나중에 저기 언제 귀국하시나요? 예.
아, 지금 한 다음 달쯤 귀국을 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제 엘피스님한테도 전화가 왔었는데 저랑 맨날 같이 놀거든요, 그냥.
예,
예. 같이 한번 저기 그 술 한잔 하시죠.
예, 예.
네.
예, 아, 술 한잔 하죠.
예, 알겠습니다.
와우에서도 좀 같이 좀 놀고 나랑.
고생하시고. 그 왜 길드는 왜 나갔어요? 왜 말도 없이 우리 길드. 네. 골드 좀
아, 그때 그 80돈 도는데 그 길드원이 그 뭐야 처음 거 갔는데 막 피똥 싼다고 나가더라고.
예.
짜증나게. 그래가지고
아니 그런 거 있으면 저한테 말하시면은 그 개새끼 잘라버리면 돼. 예. 말씀하시지 그때.
아, 짜증났어 그때.
예.
그래서 삐져가지고 나갔어요 내가 그냥.
아, 이거 저한테 말하면 바로 처리되는데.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기 이제 귀국하시면 연락 주시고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예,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워지미님이었습니다. 네. 아, 큐티지미님이었고요. 자, 영상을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의 닌자범들. 네, 2017년 드디어, 예, 이거 인터뷰하는데 한 달 걸렸습니다. 예, 한 7명 정도는 전화 인터뷰를 하는 도중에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냐, 방송에 내보낼 거냐, 그럴 거면은 지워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절반이 넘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예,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도적 카게님, 지금은 오버워치 감독님이신데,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카게님.
아이언게임 서진웅이라고 합니다.
예, 지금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서 되게 유명한 도적이셨는데,
네. 네네. 그렇죠. 아이고, 유명한 게 아니라 제가 제일 잘하지 않았나 싶은데.
아, 예. 오늘은, 예, 그 뭐 실력이나 이런 걸 묻는 건 아니고, 와우에서 아이템을 그 파티원 동의 없이 먹는 도둑질 행위를 닌자라 하잖아요.
예, 예, 예.
그걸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 도둑질이요? 원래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나오는 거 다 제 건데.
<laughs>
<laughs> 예, 아, 닌자, 그런 저는 단어를 잘 몰라요. 나오는 거 다 제 거고, 먹은, 그냥 떨어진 거 먹으면 주사위 다 돌리고 그냥, 네, 자유 획득.
자유획득일 때.
예, 그냥 다 제 거. 그냥 먹는 거 다 제 거.
선입팟이라든지 주사위를 굴린다든지 이런 걸 안 하시고 그냥 지금까지 다 먹었어요?
아, 저 그런 거 잘 몰라요? 그냥 다 제 건데 나오는 건. 예.
아, 그 레이드는 잘 안 하시고 거의 이제 PK 위주로 하셨잖아요.
아, 레이드 많이 했죠. 레이드도 많이 했는데, 예, 무조건 나오면 제가 먼저, 무조건 나부터.
예. 아.
네. 네, 네. 근데 사람들이 가끔 욕도 좀 하더라고요. 왜 그렇게 했냐.
차단도 많이 당하셨겠네요, 그럼.
네?
차단도 당하고 막 인벤에 글도 올라오고, 네.
그랬나요? 저 인벤 같은 것도 좀 잘 안 봐서 모르겠는데, 좀 욕도 좀 하긴 하던데, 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네.
아, 예.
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죄책감 같은 건 없으시고요.
다 제 거라니까요. 무슨 죄책감이 어딨어요.
제가 인터뷰를 몇 개 하는데 닌자범들이 되게 죄책감이 없대요.
아니, 네.
아, 지금도 뭐 사과할 마음이 없다. 이러신 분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원래 템이 나오면 내 거다.
네, 원래, 다 따로, 뭐 저 같은 사람들 좀 있나 보네요.
네네.
네. <laughs>
던전을 여러 번 돌기 싫으니까 그냥 먹었다. 방금 전 인터뷰 하신 분은 그렇게 답변하셨거든요. 네.
저는 여러 번 도는 게 아니라 원래 그냥 몇 번 안 도는데 빨리 저는 맞추고 그냥 가기 싫고 저도 뭐 그런 비슷한 마음이긴 한데 일단 나오면 그냥 다 제 거라고 생각되는 그런 사람이라서.
아. 그러니까 듀로탄 계시다가 살타리온 계시다가
예, 제가 안 쓰는 물건도 제 거고, 네, 다 제 거예요.
안 쓰는 물건도 제 거다.
예, 왜냐면 다, 네, 남이 먹는 것도 싫어하거든요, 제가.
그 듀로탄 서버에서 유명한 닌자범들 혹시 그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네네.
뭐 호카게라든지 아니면은 저기 네임드 PC방에 그 닌자 하셨던 분들 혹시 연결되시면 제가 좀 전화 인터뷰 좀 하려고요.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닌자범이. 너무 오래.
이렇게 4명의 인터뷰를 보셨습니다. 이 영상을 찍는데 거의 뭐 한 달이 넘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전화 통화가 되게 어려워서, 예. 뭐 이게 재밌게 보셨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어느 정도 이제 이분들이 솔직하게 답변하신 분도 있고, 장난기 있게, 예, 대답하신 분들도 있는데, 지금은 근데 분명한 거는 그렇게 와우에서 잡질하던 분들이 그래서 사회에서는 그런 어떤 범죄나 이런 걸 저지르지 않고 열심히 살면서 자기 앞가림을 하고 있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게임은 게임일 뿐, 네, 뭐 GTA에서 사람을 치고 다니면서 죽인다고 해서 현실에서 착각하고 그러면 안 되겠죠. 와우에서도 나쁜 짓을 한다고 해서 꼭 밖에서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냥 흥미거리 위주로 만들어봤는데 다음 와캐스트에서는 이제 좀 또 옛날 이야기, 재밌는 옛날 이야기를 또 제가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고요. 네, 좀 많이 여기저기 퍼가서 좀 더 욕을 먹을 수 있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데저트 이글이었습니다.